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평화의 인사를
인사를 나눕니다. 앞서서 강정의 평화, 구럼비야 사랑의 강정의 평화를 노래합니다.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다 우리 성당 형제 자매 여러분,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저 미사 천막에 계신 형제 자매 여러분, 천막 밖으로 나오셔서 이 고사장 정문을 향해 주십시오. 여기 와도 평화의 인사를 나눕니다. 평화를
평화를 빕니다.
빕니다. 평화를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하느님의 어린.